네, 홈팀 부천FC입니다. 류원우 골키퍼, 강한빈, 임동혁, 김영일, 고명석, 유지민, 닐손 주니어, 조범석, 안태현, 전창수, 박은익료 선수가 선발에 포함됐습니다. 이에 맞서는 부산아이파크입니다. 김경민 골키퍼, 야스다, 정호정, 김종혁, 김문환, 이천웅, 차영환, 호물로, 이재권, 임상협, 이정엽 선수가 선발에 포함됐습니다.
네, 뭐 경고 누적에서 복귀를 하면 지난 경기에 쉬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에너지를 비축하고 왔겠죠?
네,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22라운드 경기 부천FC 대 부산아이파크의 맞대결 지금 시작했습니다. 왼쪽이 부천, 오른쪽이 부산입니다.
자, 양팀 감독들이 경기 전에도 한 얘기했습니다. 바로 이제 오늘 경기가 90분 끝까지 강할 것이다. 사실 날씨가 상당히 높고 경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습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경기력, 집중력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조금씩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작은 실수 하나만으로도 경기의 성패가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쪽으로 길게 연결, 헤딩 이후에 걷어내는 김영일이었습니다. 뒤쪽으로 짧게 연결, 툭 찍어줬습니다. 임상협, 박스 안쪽. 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부천, 다시 부산입니다. 오른발 슛!
자, 지금도 슈팅 이후에 골키퍼가 잡는 장면에서 공이 상당히 빠르게 나갔고요. 양팀 골키퍼들이 지금 한 번씩 공을 만졌는데 한 번에 잡지 못했어요. 패도하는 바그닝요를 보고 한 번에 넘어오는 패스들이 상당히 적중률이 좋습니다.
자, 박은희 왼발!
자, 지금도 슈팅이 상당히 강했고요.
자, 네.
김경민 골키퍼가 한 번에 잡아주지 못했어요. 하지만 시간은 많기 때문에 계속 두드리면 열리겠죠?
왼쪽 측면 야스다. 왼발을 올려줬습니다. 슛!
자, 야스다가 한 번에 올려준 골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들어갔습니다. 자, 김문환 선수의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자, 김문환 선수가 사실 후방에서도 상당히 많이 왔는데 이렇게 부천이 주의해야 될 것은 이렇게 후방 2선, 3선에서 한꺼번에 들어오는 그런 골들을 조심해줘야 됩니다. 자, 경기에 앞서서 조진호 감독이 부천이 세트피스가 좋다라고 했는데 자, 허를 찌릅니다. 부산이 측면 크로스에 이은 자, 잘라내는 득점을 만들어내주죠.
그렇습니다. 자, 김문환 선수의 선취골, 전반 13분에 터진 선취골로 오늘 경기 1대0 앞서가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자, 이번에는 좋은 태클로 끊어냈습니다.
네, 정확했죠?
김종혁 선수의 태클이었습니다. 임상협 오른발 슛!
자, 먼 거리.
자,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자, 오늘 중거리 슈팅 많이 나옵니다. 지금의 슈팅 역시 강한 슈팅이었고 한 번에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자, 임상협 선수가 굉장히 먼 거리에서 한번 골문을 바라봤습니다. 다시 김종혁 앞쪽으로 연결했습니다. 호물로 돌아섰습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공간이 났습니다. 왼발 슛! 하지만 김영일 맞고 굴절됐습니다.
자, 부산은 이렇게 긴 슈팅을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먼 거리에서 슈팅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저런 점들이 부천에 지금 필요한 점이에요. 자, 라인을 바짝 끌어올린 부산이죠.
차영환 그대로 바라봤습니다.
자, 지금도 자, 살아있죠, 공.
그렇습니다. 류현우 선수의 슈퍼 세이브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부산의 공격 왼발로 끊어줬습니다.
자, 나갔습니다. 자, 공 이미 나갔고요. 차영환 선수가 직접 슈팅을 할 것 같진 않았었거든요.
짧게 뒤로 패스. 바그닝요 오른발 슛! 하지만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자, 슈팅으로 보기에는 조금 부끄러웠고요.
자, 김신 선수와 유지민 선수가 전반전 38분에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연결하지만 김종혁이 먼저 가로챘습니다.
자, 멀리 이정협.
박스 안쪽 이정협 왼발 슛!
자, 들어갑니다.
골!
이게 들어가네요.
이정협!
자, 이정협 선수 사실 자, 지금 부천 팬들을 향해서 손가락 제스처를 했죠. 뭐 나쁜 의미는 아니었고 조금 아무래도 부천 팬들이 조금 야유를 보내니까 조용히 하라는 그런 제스처를 취해줬는데요. 멀리 지금 돌아 들어가면서 손짓 해주고요. 옵사이드 아니었고요. 왼발 사실 류원우 골키퍼가 잘 각도 좁혀주면서 막았거든요. 잡아내질 못했습니다. 자, 워낙
김종혁 선수의 패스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지금 맨눈으로 봤고요. 자로 잰 듯한 패스 그리고 정확한 마무리까지. 자, 잘 막아냈지만 바운드돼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자, 전반이 거의 끝나가고 있지만 전반 초반에도 부산의 무게는 앞쪽에 있었고요. 첫 번째 득점, 두 번째 득점 모두 무게는 전방에 있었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22라운드 경기 부천FC 대 부산아이파크의 맞대결. 전반전은 2대 0으로 부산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22라운드 경기입니다. 부천FC 대 부산 아이파크의 이제 후반전 경기 지금 출발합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이 홈팀 부천, 왼쪽이 원정팀 부산입니다. 뒤쪽으로 cutback.
자, 슈팅.
호물로 안쪽 연결했습니다. 임상협 왼발 슛 막혔습니다.
자, 막았죠? 자, 이번에는 호물로에게 다시 패스가 될 수 있었는데 슈팅 뭐 효과적이었고요. 류원우 골키퍼의 선방 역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류현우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네, 호드리고 선수가 그라운드로 들어오고요. 안태현 선수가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김한빈 선수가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자, 김한빈 선수죠. 네. 자, 충분히 공격 능력을, 수비 능력을 가진 선수고요. 공격에서도 분명히 활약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공간.
자, 좋은 패스 오른발 슛!
자, 지금 공간을 만들어내는 부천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살짝 떴습니다.
슈팅까지 좋았고 지금 전후반, 뭐 전반 45분 그리고 후반 11분에 흐르기까지 가장 순도가 높은 부천의 공격 장면이었습니다. 지금 0대2로 끌려가는 상황이고요.
올려줬습니다. 헤딩!
자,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오늘은 바운드 돼서 들어가는 그런 행운도 따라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바그닝요 선수의 움직임은 나쁘지 않았고요.
자, 지금 김신 선수의 코너킥 이후에 바그닝요 선수의 헤딩이었습니다.
자, 바그닝요 선수의 헤딩이 지금 바닥을 맞고 앞서 부천은 <laughs> 바닥을 맞고 들어갔거든요. 자, 행운도 따르지 않고 있는 부천인데 늦게라도 찾아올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김신.
김신이 찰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강하다고 소문이 난 부천의 세트피스.
김신 오른발 슛! 막혔습니다. 다시 김신 툭 찍어줬습니다. 왼쪽에서 고명석이 공을 잡기 전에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됐습니다.
자, 김신 선수가 올려주는 타이밍에 이미 고명석 선수는 옵사이드 위치에 있었고요. 잡지 않았으면 모르겠는데 일단 잡았기 때문에 좀 라인이 조금 더 앞으로 끌어올려질 것 같습니다.
바그닝요 아크 정면 경합 상황. 자, 이렇게 부천의 프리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막판에 또 득점력이 좋은 팀이거든요.
바그닝요 슛!
자, 날카로웠죠?
막혔습니다.
자, 정확한 궤적으로 날아갔거든요. 자, 지금은 바그닝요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바그닝요의 환상적인 프리킥, 하지만 김경민 골키퍼가 막았습니다. 그리고 부산 아이파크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최승인 선수가 들어가고 이정혁 선수가 경기장 밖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하는 뭐 부산에서 많은 활약을 못했지만,
오른발 슛 막혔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부산 왼쪽 측면. 자, 수비수 한 명을 앞에 두고 제쳐냈습니다.
자, 바쁘게 안 가죠?
왼발 크로스!
자, 가운데.
하지만 류원우 골키퍼가 공을 끊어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부상당하지 않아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창홍 제쳐냈습니다. 오른발 슛!
자, 지금은 들어가진 않았지만 감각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왼발로 슈팅을 할까 하다가 페인트 모션 한번 하고요. 슈팅도 약간 높긴 했습니다만,
부산입니다. 이번에는 박은익류의 크로스, 하지만 김경민 골키퍼가 먼저 잡아냈습니다.
자, 김경민 골키퍼 약간 잡자는 과정에서 충돌이 조금 있긴 있었고요. 사실 약간 보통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가끔은 선수들이 또 이제 이기는 입장에서는 시간을 조금 영리한 플레이라고 하죠.
자, 이제 추가 시간이 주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90분까지 가봐야 된다고 했는데 오히려 조금 더 집중력을 가지고 가고 있는 것은, 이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중력을 갖고 가는 것은 부산이고요. 자, 김신 선수가 부천에 얻는 믿는 카드였는데 너무 일찍 들어왔었나요?
KEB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22라운드 경기 부천FC 대 부산아이파크의 맞대결은 2대 0으로 부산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